오랜만에 뵙죠. <laughs> 자, 오늘은 제5번 사람의 마음속에는 무엇이 들어있을까 해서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할게요. 여기 사람이 있죠. 사람의 이 가운데에 뭐가 있어요? 하트가 이렇게 그려져 있죠. 우리는 하트를 뭐라고 그래요? 그냥 마음, 뭐 사랑, 뭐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 마음 가운데 이 사람의 마음에는 뭐가 있을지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의 마음에는 우리의 마음은 어떻게 생겼을까? 요즘 과학이 발달해가지고 사람의 속까지 다 찍을 수가 있대요. 병원에 가서 CT나 MRI 이런 걸 다 찍잖아요. 그쵸? 저도 아파서 저는 막 PET-CT까지 찍어본 적이 있어요. 그러면 PET-CT는 뭐냐면 병이 있을 때, 암 같은 게 있을 때 이게 전이가 됐는지 안 됐는지 더 자세하게 CT보다도 더 정확하게 볼 수 있는 게 PET-CT거든요. 그런 것까지 다 찍어서 이 사람 몸에 얼마나 병이 들어가 있는지를 잘 확인해서 그것을 해결하려고 그런 것까지 다 찍게 해서 사람의 병을 고칠 수 있게 만들었어요. 그만큼 과학이 발달을 했죠. 그렇지만 우리 마음속에는 어떻게 아무리 좋은 이런 장비가 있다고 해도 우리 마음을 찍을 수가 있는 게 있을까요? 없어요. 그쵸? 들어본 적이 없어요. <laughs> 아무리 발전 좋은 카메라도 이 사람의 마음을 찍을 수가 없어요. 하지만 그 마음을 찍을 수가 있는 게 한 가지가 있어요. 그것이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이라는 카메라입니다. 성경 카메라에서 찍힌 우리의 마음은 어떻게 생겼을까요? 그래서 이 사람이 이렇게 성경에 이렇게 비춰서 카메라를 찍고 있는 모습이죠. 사람의 마음에 찍은 사진 보면은 그 성경을 빗대어서 성경을 통하여서 우리의 마음을 찍었을 때 나타나는 사진이 있어요. 여기 이렇게 인화가 돼서 나왔는데 보니까 어떻게 생겼어요? 다 웃는 모습이에요? 하나도 웃는 모습이 없어요. 그쵸? 우리는 마음은 어떻게 막 사랑이 가득하고 행복하고 막 이럴 것 같죠. 근데 성경을 통해서 우리의 마음을 찍었는데 웃는 사진보다는 다 안 좋은 막 사진들만 있어요. 성경에 로마서 1장 29절에서 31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이 성경을 통하여서 우리 마음을 찍었을 때 우리의 마음에는 불의, 추악, 탐욕, 악의, 시기, 살인, 분쟁, 수군수군함, 비방, 교만, 자랑, 우매함, 부모를 거역함 등등이 우리 마음속에 있대요. 이것이 곧 뭐냐면 죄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어요. 이 우리의 마음속에 이런 죄가 가득 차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사람들은 그러면 이 죄를 왜 지었을까 한번 생각해 보신 적 있어요?
없죠. 깊게 생각은 안 해보셨죠? <laughs> 우리가 감자를 심으면 요새 농사철이잖아요. 봄이 와가지고 그래가지고 막 요새 바빠요. 막 농사 짓는 분이 많이 있어가지고 보면 여기에 보면 감자를 심으면 감자가 나듯이 뭐 고추를 심으면 고추가 나오고, 그쵸? 가지를 심으면 가지가 나는 것처럼 죄를 지으면 우리 죄를 지은 아담과 하와의 후손이기 때문에 우리는 태어날 때부터 죄의 속성인 속성을 가지고 태어날 수밖에 없다고 말씀은 하고 계세요. 우리가 태어날 때 부모의 속성을 가지고 태어나듯이 자기 의지와 상관없이 가지고 태어나는 것이 모든 사람은 죄의 속성을 가지고 태어난 죄인이라고 그래요. 우리가 저를 볼 때 사람들이 저희 엄마하고 똑 닮았다고 그래요. 저희 엄마를 아시는 <laughs> 분들이. 그래서 아우 엄마가 들어오는 줄 알았다고 이런 말을 자주 듣거든요. 제가 나이가 들면서 더 그런 소리를 많이 들어요. 그래서 저희 엄마하고 저하고 똑 닮아요. 왜냐하면 제가 우리 엄마의 딸이니까. <laughs> 그것처럼 <laughs> 부모가 부모를 통해서 자녀가 닮는 것처럼 우리가 아담의 후손이기 때문에 아담을 통하여서 우리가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사람으로 죄의 속성을 가지고 태어난 죄인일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그러면 우리가 죄인인데 그러면 죄인은 어떻게 되냐? 사람이 죄를 지으면 우리가 감옥에 가잖아요. 그쵸? 그것처럼 우리의 죄의 결과는 사망이라, 죽음이라고 성경은 말해주고 있어요. 하지만 그러면은 우리가 죽을 수밖에 없죠. 여기 그림을 보면 사람이 어디서 불타는 데서 우리가 말하는 지옥이라는 데죠. 그 지옥에서 막 이렇게 하면서 천국을 바라면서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할 수밖에 없는 우리 상황에 빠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죄를 지었기 때문에 우리는 반드시 죄를 지으면 죽을 수밖에 없는데 죽음을 통해서 우리는 어딜 가느냐? 천국 아니면 지옥을 가야 되는데 지옥에 갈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 우리가 지옥에 가지 않고 천국에 갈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그것은 뭐냐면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우리가 어떻게 죄를 용서받고 천국에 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러면 우리 예수님은 누구냐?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오시고 우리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신 예수님이시거든요. 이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우리는 어떻게 죄를 지었어도 죄 사함을 받고 천국에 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로마서 6장 23절에 보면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라고 말씀하고 계시거든요. 우리가 예수님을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시고 그를 믿는 자마다 우리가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는다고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고 계세요. 그것처럼 우리는 꼭 예수님을 믿고 우리의 죄를 졌어도 우리의 죄사함을 받고 천국에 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선생님도 예수님 꼭 믿고 천국 가셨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